오늘 주님이 주시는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찬양대.
귀한 찬양 아, 정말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우리가 아, 요한일서 사 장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드러난 하나님의 본질을 좀 돌아보면 하나님의 본질은 하나님은 영이시며 하나님은 빛이시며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고 예수님이 선포하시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이 영이시라는 것, 그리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은 그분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신 참 자유가, 그리하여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자유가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자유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것이 자유가 아니라 내가 창조된 이유와 그 목적을 나의 삶에서 내가 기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이 자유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위해 창조되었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진정한 자유입니다. 이 세상에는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는 사람들, 즉 진정한 자유가 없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에 보면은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Now the Lord is spirit, and where the spirit of the Lord is, there is freedom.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우리에게는 진정한 자유가 있고 그 자유를 통해 우리는 오늘도 지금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빛으로 우리에게 찾아와 주셨고 그 빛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창세기에서 이 세상을, 이 우주 만물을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제일 먼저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Let there be light. 빛이 있으라. 그리하여 이 우주는 생명이 시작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 보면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In him was life and the life was the light of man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빛으로 찾아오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되 풍성한 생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여 주셨고, 주와 동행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은 이 풍성한 삶, 우리 삶 가운데서 매일매일 생수가 넘치도록 흘러나와 강같이 흐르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눌 그 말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에 보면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랑하지 못하는 이유는 사랑이라는 것을 경험해 보지 못했기 때문에 사랑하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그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본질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심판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죄인인 것과 또 그 죄로부터 용서받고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아야 하는 존재가 돼야 하는 것을 아셨기에 그것을 알리려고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God gave us the laws so that through the law we are made aware that we are in need of forgiveness. Law was not given to us so that by keeping the law we might be saved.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율법의 목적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구원이 필요하고 용서가 필요하고 죄사함이 필요한 죄인이라는 것을 깨우치게 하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For by works of the law no human being will be justified in sight, since through the law comes knowledge of sin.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에 보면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을 때에 하나님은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이 필요하고 죄사함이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은 우리를 정죄하며 우리를 지옥으로 보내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까지 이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에 보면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This is love. What is love? Not that we loved God, but that He loved us and sent His Son as an atoning sacrifice for our sins. 십구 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We love because He loved us first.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그 사랑함, 사랑을 경험한 우리가 사랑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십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본질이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사랑을 하실 수밖에 없는 그분의 본질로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겁니다. God first loved us. Why? Because He is love. He cannot but love.
우리가 노아나 아브라함이나 모세나 사무엘이나 선지자들, 그들과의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떻게 시작됐습니까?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시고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 보시고 하나님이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너 보니까 착하네. 너 보니까 좋은 일 많이 하네. 너 보니까 똑똑하네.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나는 너를 사랑해. 너는 나한테 소중한 존재야. I love you. 그 사랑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실제적이고 개인적이며 지속적인 사랑의 관계를 추구한다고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에서 배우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의 실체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지속적이고 현실적인 그리고 개인적인 사랑의 관계를 계속해서 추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사랑을, 우리를 사랑하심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사랑으로 우리를 먼저 찾아와 주시고 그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증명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우리를 정죄하고 우리를 벌주며 우리를 지옥에 보내는 그 무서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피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캘리포니아 살 때 저희 아버님이 어디 가가지고 롯와일러라는 개를 입양을 해 오셨어요. 한 살이 채 안 된, 그러나 많이 덩치가, 여러분 롯와일러 뭔지 아세요? 굉장히 무서운 개예요. 그 이렇게 junkyard 이런 데 가면 키우는, <laughs> 목에 막 못 박아가지고 키우는 그런 개예요. 정말 덩치가 산만하고 무시무시하게 생긴 그런 개. 개를 입양해, 입양해 왔는데, 어, 뭐 저희 아버님도 그렇고 제가 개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그냥 보는 순간 사랑에 빠졌어요. 예, 얘를 내가 얼마나 이뻐했는지 매일 가서 놀아주고 안아주고 산책시키고 뭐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얘가 아직 한 살이 안 되니까 개도 사춘기를 지나면 좀 성숙해지지 않습니까? 하루는 garage를 들어갔는데 garage를 막 난장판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막 다 뜯어놓고 막 발기발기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무 생각도 하지 않고 나를 보고 좋다고 펄쩍펄쩍 뛰는 애를 만져주면서 아무 생각 없이 garage를 치워야 되니까 빗자루를 딱 잡았어요.
개가 자지러지는, 낑낑대면서 울면서 오줌을 싸면서 기를 쓰고 그 바닥을 긁어가면서 차 밑으로 들어가려고. 너무너무 얘가 놀래가지고 얘가 학대받으면서 자란 개였어요. 전주인이 몽둥이로 매우 매우 때린 개예요. 그래서 내가 나를 좋아하고 나를 사랑하지만 내가 빗자루를 짚는 순간 얘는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그래서 빗자루를 잡는 순간 얘는 그 차 밑으로 기어 들어가고 막 오줌을 누고 뭐 난리가 나는 거예요. 너무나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얘 마음을 돌리려고, 이 트라우마를 overcome하게 해주려고 그럴 때마다 얘를 끌고 안아주면서 걔가요 벌벌 떨면서 눈을 못 맞춰요. 고개를 들지를 못해요. 그 커다란 머리를 <laughs> 내가 손으로 잡고 강제로 힘을 줘서 눈을 들어서 내 눈하고 눈 맞추게 하고 내가 웃어주는 거예요. 웃어주는 거예요. 괜찮아, 괜찮아. 웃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를 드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이 있어요. God, you are the lifter of my head. 부끄러움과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고개를 숙이고 고개를 들지 못하고 떨고 있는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의 고개를 들게 하시고 하나님의 눈을 바라보게 하시며 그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눈에 사랑이 가득 찬 시선인 것을 보게 하시는, 그리하여 우리에게 두려움이 떠나가게 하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이 커다란 개가 내가 그라지에 들어가서 빗자루를 잡아도 두려워하지 않고 나에게 와서 안길 때까지는 너무나 오랜 육 개월도 더 걸린 것 같아요. 좋아졌다가 도망가고 좋아졌다가 밑으로 기어 들어가고. 그러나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여준 것은 너는 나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 나는 너를 사랑하고 나는 너를 좋아해. 나는 너를 절대로 몽둥이로 때리지 않을 거야. 여러분, 우리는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살, 살아왔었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만족시키지 못하고 하나님이 원하는 거룩한 삶을 살지 못하고 선한 일도 많이 못했고 죄를 지으면서 살아왔어. 하나님을 보는 순간 나는 멸망이야. 하나님은 나를 미워하시고 정죄하실 것이야. 마귀의 속삭임이 우리의 마음속에서 증폭되어서 하나님 앞에서는 절대로 설 수 없는, 그분을 피해서 숨어 살아야 하는 자로서 우리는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찾아오신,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리고 내가 네가 지은 그 죄를 나는 내 아들의 피로써 이미 값을 받았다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사랑을 만나셨습니까? 경험하셨습니까? 아무런 대가를 치르지 않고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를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해서 그 대가를 치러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의 죄값을 그 보혈의 공로로 치러 주신 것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선행을 통해서 구원받는 자들이 아니라 오직 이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가 되신 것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고 또 용서받았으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것을 어떻게 보여주고 있습니까? 십이 절부터 십삼 절 보십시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셨다고 분명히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거하시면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으며 그리고 그 주신 성령으로 인하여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는 그 사실을, 그 진리를 깨달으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깨닫는다는 것, 그리고 그 진리를 붙잡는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진리를 선택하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거짓을 선택하며 거짓을 믿으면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죠? 나는 버림받은 사람이야. 나는 거부당한 사람이야. 나는 사랑받지 못하고 나는 미움받는 사람이야. 성숙하지 못한 사람들이 하는 말이 있죠. 재수 없어. 나는 재수 없는 사람이야. 나는 팔자가 더러운 사람이야. 내 자신의 거짓을 계속해서 주입하고 내 자신에게 나는 사랑받지 못하고 인정받지 못하고 좋은 일이 일어나지 않는 사람이라고 우리는 우리 자신을 거짓으로 세뇌하면서 살아온 그런 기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명 한 명이 진리 가운데 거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선포해 주신 이 진리, 하나님이 역사하시며 하나님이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값을 치러 주셨으며 더 이상 죄 가운데 머무르지 아니하고 더 이상 부끄러움 가운데 하나님을 피하지 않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시며 우리가 그 안에 거하는 그 놀라운 기쁨을 우리로 알게 하시며 그 기쁨 가운데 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십사 절부터 십오 절에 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시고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십사 절에 보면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저 안에 거하고 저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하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이, 성령님이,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거하시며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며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거룩한 뜻으로 열매 맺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속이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악의 길로, 망하는 길로 절대로 인도하여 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인도할 때 물론 아픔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두려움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다면 그 모든 어려운 역경과 그 모든 환경 속에서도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위로하시며 나를 도우시며 내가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하나님의 자녀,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그분의 능력으로 나를 안위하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매 순간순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 특권을 받은 자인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붙잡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이 주신 진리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주신 그 진리를 붙잡을 수 있는 믿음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진리로 붙잡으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나의 가치관으로 삼을 때에 세상과 비교하면서 초라해지는 내 자신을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부러워하지 아니하고 세상을 넘어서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진리로 자유하며 기뻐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부귀 영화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늘나라에 쌓아두실 그 하나님의 보화를 우리가 소망으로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시며 수고했다, 나의 착하고 충성된 종아, 우리를 맞아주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며 상 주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의 인생의 목적이 이 세상만큼 이 세상 사람들과 견주어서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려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사람과는 전혀 다른 가치관과 세계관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다면 사도 바울의 고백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이 우리의 좌우명이 되는 마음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의 그 세상에서 다른 사람보다 더 높이 나가고 더 잘난 것들을 다 쓰레기처럼 버렸다고, 배설물처럼 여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I have been crucified with Christ. It is no longer I who, who live, but Christ lives in me. And the life I live in this body, I live by the faith in Son of God who loved me and gave himself for me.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나를 위하여 그 보혈을 흘려주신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성공과 영광과 감사의 삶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필라델피아에서 대학생들과 사역을 할 때 어떤 친구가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솔직히 말해서 제가 유펜 나오고 정말 유펜에서도 그 유명한 Wharton Business School 나오고 저는 돈 많이 벌 거예요. 그래서 정말 잘 나가고 싶어요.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그 노래래요. 그래갖고 다른 사람보다 잘 나가서 자기의 잘 나감을 통해서 하나님한테 영광을 돌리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이야, <laughs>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야. 다른 사람보다 잘 나감으로 하나님한테 영광을 돌리는 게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기뻐하며 그 뜻에 속한 삶을 사는 것이 성공의 삶이야. 여러분, 세상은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속입니다. 네가 축복받아서 다른 사람보다 더 잘 나가고 더 멋있게 살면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지 않겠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위해서 어떤 것인지 내려놓을 수 있으며 그것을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는 마음입니다. 정말 여러분, 아이비가 얼마나 어립니까? 지금 가장 젊고 가장 예쁘고 가장 하고 싶은 일들이 많을 그 나이인데 그 일 년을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하는 겁니다. 정말 줄이고 줄이고, 예, 먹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다 내려놓고 목사님 이천 불 미만만 주시면 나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Are you sure? 네, 괜찮아요, 목사님. 할 수 있어요. 일 년 동안 정말 열심히 일할게요. 교회에 필요한 일 뭐든지 말씀해 주세요. 많이 섬기고 많이 배우고 많이 깨닫고 싶어요. 얼마나 소중한 마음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니까 사랑할 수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으로부터 동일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다른 사랑이 아니라 동일한 사랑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 사랑을 받은 우리들이 두려움에서 벗어나고 우상 섬김에서 벗어나고 이제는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인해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다른 사람의 삶에 끼쳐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드러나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구 절의 말씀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We love because He first loved us. 먼저 사랑받은 우리가 사랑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이 시간에 우리가 얼마나 사랑받은 자들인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탄 마귀의 거짓에 귀를 기울이며 흔들리는 우리들이 아니라 변치 않는 하나님의 진리의 선포를 우리가 마음으로 들으며 붙잡으며 예수 그리스도라는 반석 위에 우뚝 설 수 있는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신 하나님, 사랑이시기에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하나님, 그 사랑을 받은 우리들이 확신과 담대함으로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